안녕하세요. 오늘도 아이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소라 다듬는 방법과 소라 무침 한번 해볼 건데요. 우선 소라를 준비하시는데 제가 준비한 건 참소라거든요. 여기서 잠깐 뿔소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갈 거예요. 이 뿔소라가 맛은 있는데 안 맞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안 맞으시는 분들은 잘못 먹으면 오바이트를 하거나 설사를 하거나 아무튼 좀 많이 힘들어져요. 그래서 이 다듬는 방법을 잘 숙지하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제거하시면 되거든요. 소라는 겉에 이물질이 크게 없으면 많이 다듬을 필요 없어요. 깔끔하게 그냥 씻어주시면 되거든요. 물은 소라보다 조금 더 위로 잡으시면 되는데 저는 냄비가 조금 작아서 <laughs> 이렇게 끓였어요. 익는 시간은 거의 한 큰 거는 한 5분에서 한 7분, 10분 내외로 삶으셔야 좋고요. 너무 많이 삶으시면 잘못하면 알맹이가 안쪽으로 들어가 버려서 꺼내기가 힘드세요. 삶아진 소라는 적당히 식히신 후에 알맹이를 꺼내시는데요. 젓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안쪽으로 살짝 넣어서 살짝 비틀면서 돌리면서 쏙 빼면 안에가 살이 쏙 빠져요. 이렇게 해서 소라를 준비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소라 삶은 물 이용해서 그걸로 씻어 주셔도 돼요. 자, 이제 다듬어 볼까요? 가리키는 거 보이시죠? 몸통, 그리고 응가 부분, 그리고 새파랗게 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 제거해 주셔야 돼요. 이거 많이 드시면 설합니다. <laughs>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뿔소라도 마찬가지고 참소라도 마찬가지인데 요 지금 손에서 이렇게 남아있는 보이세요? 요거 하얗게 나온 거, 요거 드시면 안 돼요. 뿔소라는 이거 먹으면 한 5분 이내에 위로 올리고 밑으로 싸고 막 그래요. 안 맞으시는 분들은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요거 그냥 드셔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드셔도 되거든요. 근데 안 맞으시는 분들은 필히 이 부분을 제거하시고 요렇게 나오거든요. 요 부분 꼭 제거하세요. 제거하시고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꼭 제거하세요. 큰일 납니다. 그리고 드시기 좋은 사이즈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썰을 때는 그냥 막 썰으셔도 돼요. 꾸덕꾸덕한 거 좋아하시면 조금 두껍게 썰으시는 거고, 저는 소라무침을 한번 해보기 위해서 어느 정도 큰 사이즈는 좀 먹고요. 나머지는 소라무침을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작은 사이즈도 사왔거든요. 근데 오히려 저는 큰 거보다 조그만 게 더 맛있더라고요. <laughs> 자, 하나 초장에 찍어서 먹어볼 거예요. 근데 참 많이 쩝쩝거려도 이해 좀 해주세요. <laughs> 나머지 작은 걸로 소라무침을 해봤어요. 이거 골뱅이 무침하고 비슷하거든요. 재료가 소라라는 것만 달라요. 소면에 비벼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아주 맛있어요. 소라 다듬는 법 참고하셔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감사합니다.